자, 브라켓에 Quick Form Tool이라고 하는 확장 프로그램을 설치했으면 오른쪽 상단에 역삼각형이 나올 것이고 클릭했을 때 HTML 문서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문서를 만들었어요. 그러면 이렇게 기본 코드가 생성이 되고 왼쪽에는 왼쪽에는 제목 없음 번호 그 다음에 HTML이 만들어지는데 잘 보시면은 파일의 이름 왼쪽에 동그라미가 붙어 있어요. 자, 이렇게 동그라미가 붙어 있는 경우는 아직 저장이 안 됐다는 뜻이에요. 저장이 안 되었기 때문에 얘를 미리 저장을 해 주시면 되고, 또 하나 아래쪽에 보면은 버튼이 있어요. 버튼 아래쪽에. 자, 이 버튼이 뭐냐면 이 버튼이 이제 프로젝트 폴더라고 해서 파일들을 관리할 수 있는 곳인데, 그냥 요 상태에 있는 경우에는 실시간 미리 보기가 저장을 할 때만 지원이 돼요. 저장을 했을 때만. 따라서 여러분들이 작성을 할 때는 미리 폴더를 설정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자, 한번 같이 해볼게요. Getting Started 라는 부분을 클릭을 하고 폴더 열기를 눌러줍니다. 자, 그러면 방금 만들어 놓은 게 저장이 안 되어 있기 때문에 저장할 거니 물어보죠.
네.
요런 코드 같은 경우에는 어차피 다시 만들면 되니까 일단은 저장하지 않을 거예요. 자, 저는 브라켓이라는 폴더를 만들어서 이 브라켓이라는 폴더 안에다가 선택을 해줄 겁니다. 여기에다 저장을 하겠다 해요. 자, 브라켓 폴더 선택하게 되면은 그 안에 있는 내용들이 다 나오게 되어 있어요. 당연히 내용이 없으니까 아무것도 안 나오겠죠. 자, 다시 한번 Quick Form Tool에 HTML 클릭해서 기본 코드를 만들어준 다음에 자, 일단 저장을 하겠습니다. 저장을 할 때 저장 단축키는 컨트롤 S예요. 컨트롤 S로 다른 님 저장이 나오면 여기에다가 이제 파일 이름을 적어주면 되겠죠. 자, 얘는 이제 스타트라고 할게요. 처음이니까 스타트 점 HTML 뒤에 확장자 반드시 확인하시고요. 저장 눌러줍니다. 그러면 위에 스타트가 있고 밑에도 스타트가 있어요. 지금 요거는 브라켓이라는 폴더 안에 스타트라는 HTML이 있고 내가 지금 편집하고 있는 이 창에 나와 있는 파일 이름이 여기 선택이 됩니다. 이쪽에 선택이 되고 자, 지금 이 상태에서 실시간 미리 보기를 하고 싶다면 오른쪽에 번개 표시 실시간 미리 보기를 클릭을 해주시면은, 자, 얘가 불이 켜지면서 불이 짜자잔 켜지면서 이렇게 실행이 되게 되어 있어요. 자, 이때 주소창의 내용을 보시면 백이십칠 점 영 점 영 점 일 콜론 숫자 슬래시 스타트 점 HTML 이렇게 나와 있는데, 파일이 아니라 파일이 아니라 숫자로 나와 있게 되면은 내부적으로 서버를 만들어서 바로 서버로 구성을 하는 거야. 실제 웹페이지에서 보는 것과 유사하게 만들어줘요. 당연히 body 안에 내용이 아무것도 없죠. 타이틀에 untitled document라고 이렇게 나와 있죠. 자, 이렇게 이제 작업을 할 때 창의 크기를 적당하게 줄여 주시면 되고, 마찬가지로 브라켓도 적당하게 사이즈를 줄여 주시면 돼요. 자, 그래서 한 화면에, 한 화면에 최소 코딩 툴하고 브라우저를 열어줘야 되는데 화면의 영역이 작으면 그만큼 불편하겠죠. 자, 이러한 실시간 미리 보기 단축키는 컨트롤 쉬프트 P예요. 그 파일에 보시면은 실시간 preview 해가지고, 아, 컨트롤 알트 P 단축키 나오죠? 자, 이 단축키 확인하시면 됩니다. 자, preview 해가지고 P가 되고, 그 다음에 왼쪽에 지금 탐색창인데 이 탐색창이 조금 지금 안 쓸 거야. 나는 지금 편집창을 더 넓게 쓰고 싶어. 자, 그러면 컨트롤 알트 H 이용해서 잠시 숨겨둘 수가 있어요. 컨트롤 알트 H 이용해서 검색창, 탐색창을 잠시 숨겨둘 수 있습니다. 기본 코드에서 우리가 추가해줘야 되는 내용, 추가해야 되는 내용, 이 번 라인에 HTML 다음에 한 칸 띄고 lang은 코 언어를 코리아로 하겠다. 제가 지금 다 안 쳤죠? 보시면은 다 안 쳤습니다. 플러그인을 추가하게 되면은 간단하게 몇 글자만 쓰면은 해당 단어들이 밑에 주르륵 나와요. 이런 것들 이제 snippet 기능이라고 얘기를 해요.
HTML snippet, CSS snippet 또는 HTML lint, lint 이런 걸로 검색을 하시면 관련된 플러그인들이 나와요. 그러면 다 치지 않고도 내가 이제 일부 단어만 쳐서 바로바로 바로 적용을 해줄 수가 있어요. 자, 일 차적으로 작성을 한 다음에 이제 가장 기본적인 문서를 만들어 볼게요. body에다가, body에다가 태그를 입력을 할 겁니다. 자, 태그라고 하는 놈은 부등호를 열고, 자, 부등호를 열게 되면 역시 저는 HTML 관련 snippet, 그러니까 코드 조각 모음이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부등호 열자마자 태그 리스트가 쭉 나와요. 이 중에서 P라고 하는 놈을 선택을 하게 되면은 바로 P 보이죠? 자, 탭키를 누르게 되면 자, 여는 태그와 닫는 태그로 정리가 되고 그 다음에 그 사이에 커서가 깜빡깜빡 거립니다. 여기에다가 자, 처음으로 만드는 자, HTML 이렇게 입력을 했어요. 입력을 하고 나서 입력을 하고 나서 오른쪽에 확인을 해보면 바로 브라우저에 작성이 되고, 마찬가지로 브라켓 장점 중에 하나, 현재 커서가 위치한, 즉 현재 element가 존재한다면 그 부분을 이렇게 파란색 박스로 표시를 해줘요. 확인할 수 있게. 자, 그 다음에 밑으로 내려가서 한 줄을 더 쳐줘야 되는데, 밑으로 내려가서 한 줄을 칠 때 끝으로 가서 엔터 쳐야 되죠? 맨 끝으로 가서 불편해요. 편하게 컨트롤 엔터를 치게 되면 바로 현재 커서를 다음 줄로 내려주면서 새롭게 작성을 할 준비를 해줍니다. 부등호 열고 타이핑하는 게 굉장히 어렵다 그랬어요. 따라서 Emmet이라고 하는 젠코딩 기법을 이용한 플러그인을 설치를 한다면 다 간단하게 태그만 입력을 할 수 있어. 자, 예를 들어서 P를 입력을 하고 탭키를 눌러주면 자동으로 태그를 만들어주고, 그리고 나서 그 안에다가 입력을 할 수 있겠죠. 그죠? 자, 플러그인 이름이 뭐라고요? Emmet이에요.
집에서 검색을 하셔서 확장 프로그램을 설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시 다음 줄로 내려가고 싶어요. 그러면 역시 컨트롤 엔터 눌러서 다음 줄로 내려갈 수 있고요. 자, 나는 여기에 아, p 태그를, p 태그를 두 개를 만들고 싶어. 똑같은 p 태그를. 자, 그렇다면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어요. p 태그를 만들 건데 두 개를 만들고 싶어요. 그러면 곱하기 이를 입력을 해줘요. 나는 p 태그를 두 배로 만들 거야. 그리고 나서 탭을 누르게 되면 p 태그가 위아래 두 개가 생깁니다. 자, 이것 역시 자, 이맷을 이용한 거예요. 자, 여기에서 이제 컨트롤 엔터 치게 되면 새로운 줄 만든다 그랬지? 그죠? 맞아요. 그럼 컨트롤 엔터로 못 내려가요. 자, 이때는 그 다음에 이제 요소로 들어가고 싶은 건데 그 다음 요소로 들어가고 싶으면 컨트롤 Alt 화살표, 오른쪽 화살표 키를 누르면 다음 빈 곳으로 찾아갑니다. 컨트롤 Alt 오른쪽 화살표를 누르면 다음 빈 곳으로 찾아가요. 여기다가 마찬가지로 입력을 하면 되겠죠. 다시 컨트롤 엔터를 쳤어요. 자, 이렇게 치고 나서 어, 나는 지금 내용을 계속 똑같은 걸 친단 말이야. 계속해서 지금 이맷이라는 걸 활용한 입력하고 있죠. 그죠? 이걸 이제 원래는 젠코딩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어, 젠코딩은 기존의 코딩 속도를 두 배에서 열 배까지 빠르게 준다고 했습니다. 자, 내용적인 측면도 똑같은 거야. 아예. 아예 내용이 똑같아. 그럴 때는 자, p 태그를 쓸 건데 p 태그를 쓸 건데 자, 내용을 내가 입력을 미리 하고 싶다 그러면 중괄호를 열어줘요. 중괄호를 열어서 이 중괄호 안에다가 내가 입력할 내용을 써주면 됩니다. 그냥 간단하게 자, 젠코딩을 이용한 빠른 입력, 빠른 내용 입력이라고 할게요.
자, 이것을 이 똑같은 내용을 똑같은 내용을 다섯 개를 만들 거야. 아까 개수 만드는 거 어떻게 한다 그랬죠? 곱하기 한 다음에 숫자 써주면 된다 그랬죠? 자, 이 자체를 다섯 개를 만들어 줄 겁니다. 바로 탭을 눌러주시면 동일한 태그, 동일한 내용을 가진 것들이 다섯 개가 생성이 돼요. 자, 간단하게 브라켓 정리 좀 해봅시다. 브라켓을 설치한 다음에는 브라켓 설치한 다음에는 필요한 확장 프로그램을 깔아주시고, 그 다음에 새 문서 만들 때는 Quick Form Tool에 포함되어 있는 빠른 폼 만들기를 이용해서 만들어준 다음에 HTML 뒤에다가 language를 코리안으로 바꿔주시고요. lang은 ko, 그 다음에 타이틀 해당되는 내용으로 적어주시면 돼요. 자, 내용 작성을 할 때 부등호 열지 않고 태그만 입력하면 되죠. 태그 입력한 다음에 탭키를 누르면 자동으로 해당 태그가 입력이 되고, 그 다음에 내용 입력한 다음에 다음 세 줄로 넘어갈 때는 컨트롤 엔터. 자, 내가 원하는 태그를 내가 원하는 개수만큼 만들고 싶다면 곱하기 숫자. 그 다음 해당 태그 안에 내용을 넣고 싶으면 중괄호를 이용하면 됩니다. 추가적으로 저장은 컨트롤 S. 저장할 때 확장자는 반드시 점 에이치티엠엘을 확인할 것. 왼쪽에 탐색창이 걸린다면, 거슬린다면 컨트롤 Alt H 이용해서 열거나 숨길 수가 있고, 파일은 직접 이 위에서 여는 게 아니라 폴더를 이용해서 열어주고, 그리고 그 폴더 안에 있는 파일들을 불러다가 사용하는 것이 실시간 미리 보기에 좋단 얘기예요. 자, 실시간 미리 보기 할 때 단축키는 컨트롤 Alt P, preview 또는 오른쪽에 번개 표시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추가적으로 파일들을 만들거나 또는 해당 파일들을 다시 한번 리프레시하고자 할 때는 어, 여기 파일에 오른쪽 클릭을 해보면 File Tree Update가 있어요. File Tree Update는 재검색을 하는 것이고, 내가 파일 이름을 잘못 썼어. 그러면 파일명 변경 있죠?
파일 이름을 바꿔줄 수가 있습니다. 또 새로운 폴더를 이 폴더 안에서 만들고 싶으면 폴더 만들기를 누르거나 다른 파일을 만들고 싶으면 파일 만들기, 제거할 때는 삭제. 지금 영문으로 Show in Explorer가 있는데요. 이건 뭐냐면 클릭을 했을 때 바로 지금 여기 열어놓은 폴더로 이동할 수가 있어요. 클릭을 해보시면 바로 탐색창이 열려요. 편한 기능이에요. 요거는 Show in Explorer, 탐색창으로 열기. 그래서 폴더 구분해서 탐색창으로 열어줄 수가 있다. 자, 간단하게 브라켓의 기본 기능에 대해서 봤어요.